네, 이십사 번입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 계속해서 뭐라고 나와 있어, 얘들아? 의문문이 나와 있어. 의문문이 나와 있으면 주제를 계속해서 이야기해 줄 거다. 의문문에 대한 대답을 이야기해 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how can we teach? 어떻게 우리는 가르칠 수 있습니까? 우리 아이에게 기억하는 것을. 광범위한 정보를. 그러면 이 뒤의 내용은 당연한 거겠지. 우리 아이들에게 광범위한 정보를 기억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겠지. 어떤 방법을 쓰고 있는지 우리는 그 얘기를 생각하면 되겠죠. Let me prove to you. 자, let이라는 무슨 동사 나와 있어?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원형 prove. 내가 증명할게요. 너에게. 접속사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are potential geniuses. 잠재적인 천재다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뭘 가진? 뇌를 가진. 근데 어떤 뇌야? 고안된 뇌입니다. 이 designed라는 표현 앞에 선생님 with하고 연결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거 아니야 지금. with 목적어 pp 이런 거 아닙니다 지금. 그냥 뇌를 가진, 고안된 뇌를 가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하도록? 저장하고 조절하고 그리고 기억하도록 고안된 뇌를 가진 많은 양의 정보를 뭘 통해서? 암기를 통해서. 뭐에 의한 암기? 반복을 통한 암기죠. 제일 중요한 말이 방금 나와 있어서 repetition이라는 단어. 반복이 있어야 됩니다. Imagine, 상상해 보십시다. 뭐를? Grocery store, 식료품 가게죠. Where 하고 나와 있어 관계 부사라고 이야기하고요. 뒤에 문장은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리죠. store 선행사겠죠. 당신이 가장 많이 쇼핑을 하는 그러한 식료품점을 상상해 봅시다. 만약에 내가 ask 뭐 한다면? 요청한다면 당신에게 목적격 보어 해달라고, 나에게 이야기해달라고, 어디에 계란이 있는지 나에게 이야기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여러분이 가장, 가, 가장 자주 가는 마트, 뭐 롯데마트 말고요. 가까운 그 슈퍼 같은데 가보세요. 계란 어디니? 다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잖아. 어디 정도의 계란이 있구나. 맥주 어딨니?
난 알아. 모든 마트를 다 알아. 당연히 여러분 말할 수 있겠죠. 왜? 자주 가니까. 반복했으니까. 그쵸? The average grocery store. 자, 평균적인 식료품 가게는 carries over, carry over이라는 표현이 다루다라는 뜻이죠. 다루다, 뭐 취급하다 이 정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약 만 개의 아이템들을 다루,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빠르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where to find, 어디에서 찾아야 될지 그들 대부분에 대해서요. 왜 그럴까요? 물론 반복도 있겠지. 하나 더 나와. The store is organized by category. 자, 뭐에 의해서? 카테고리에 의해서, 범주에 의해서 뭐 되어 있다? 정리되어 있다. 다시, 뭐에 의해서? 범주에 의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store에서 반복적으로 쇼핑을 합니다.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생각 바로 하면 되겠잖아요. 아이들에게 많은 양의 정보를 기억하게 가르치는 방법 뭐야? 첫 번째, 반복. 두 번째, 범주화에 의한 정리. 이 정도 생각하면 될까? 자, 봐. In other words 연결로 나와 있잖아요. 그치? 다시 말해서 You've seen. 당신은 봤을 겁니다. 봅니다. 봐왔습니다. 그렇게 정리된 아이템들을 계속 계속해서요. 그리고 그 배열은 카테고리에 의한 정리는요. 이 문장 알고 계셔야 되겠죠. Makes 몇 형식? 오형식. It 무슨 목적어? 가 목적어. Easy 목적격 보어. 맞니? 진목적어는 뒤에 나와 있는 to memorize. 맞습니까? 앞에 나와 있는 for you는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하죠. 다시 이 범주에 의한 정리는 만듭니다. 쉽게 만듭니다. 누가? 당신이 암기하는 것을 쉽게 만듭니다. 됐어요? 뭐를? The store, 그 매장의 배열을, 배치를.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make it 다음에 it 자리에 절대 that이라고 적으면 안 된다는 거 하나. easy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easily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하나. 됐죠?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가목적어, 진목적어 있는 문장이죠. 당신은 범주화할 수 있습니다. 만 개의 아이템을 단지 하나의 매장에서만 해서도요. 맞습니까? 맨 마지막 문장 여러분 이거 you can 말고요. 그 전 문장 in other words부터 layout까지 여러분 반드시 서술형 문장으로 써보실 수 있어야 되는 문장이 되겠죠.
아까 in other words라는 연결어가 하나 나와 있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아까 제가 repetition이라고 빈칸 한번 뚫어놓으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Repetition organized by category, 이 녀석 두 개 빈칸 뚫어놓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repetition 뒤에는 우리가 뭐라고? 예시 정도라고 연결 하나 더 적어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상해보자 이렇게 나갈 수 있겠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 in other words 이 두 개의 연결어를 잡고 충분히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어디로 가면 됩니까? 오 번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 오 번 그대로 한글로 적어버릴 겁니다. 뭐? 암기의 비결인 반복과 범주화. 요 두 개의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 반복과 범주화. 요 단어도 꼭 들어가 줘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다음 문제입니다. 이십오 번 도표 문제 패스하고 넘어갈게요. 이십팔 번 뭐 일치 불일치 같이 읽어보기는 합시다. 어떤 문제가 나와 있는지, 어떤 사람이 나와 있는지 이야기는 한번 해봐야죠. 자, M, C, Jemison. 뭐 엠씨 아니야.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렇죠? Drop the beat. 예, 아무 말이나 하고 있습니다. 메시? 어? 축구선수도 아닙니다. <laughs> 네, 요새 힘들어요. 목소리가 지금 다 쉬었잖아, 목소리가. 그치? 근데 이렇게 목소리 쉬어가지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말하잖아? 가지고. 그래, 내 목소리를 가장 오랫동안 들은 사람은 우리 와이프 아니겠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딱 얘기하면, 아, 나 목소리 이렇게 쉬었어. 이렇게 하잖아? 못 알아듣는다? 근데 내 목이 쉰지를 발견을 못해. 엄청 서운해. 저 영상 편지 한번 쓸게요. <laughs> 자, 엠씨 제미슨이라는 친구는 was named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name이라는 뜻이 원래 무슨 말이니? 이름 붙이다라는 뜻이지. 원래는 임명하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appoint라는 단어와 비슷한 단어죠. 임명하다. 임명되었습니다. 첫 번째 흑인 여성 우주 비행사로 천구백팔십칠 년에요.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십이 일에 몇 살 때 탔니? 아, 임명된 거구나. 태어난 게 아니구나. 아, 팔십칠 년에 태어나가지고 구십이 년에 탔으면 대단한 사람인데, 그지? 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녀는 탑승했습니다. 스페이스 셔틀 엔디버라는 곳에. 뭐로서? 과학 임무 전문가로서. 맞아요? 뭐에 대한? On the historic, 아, 어디에서? 역사적인 팔 일간의 비행에서. 제미스는 엄청 어려운 말 나와 있죠? 나사. 보이시죠? 나사를 떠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요. 그녀는 Dartmouth College에서 대학교에서 Environmental Studies의 교수였습니다. 그랬다죠. 언제부터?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요. 이천이 년은 월드컵이 열렸던 해입니다. 제미스는 태어났습니다. 어, 갑자기요? 그지? 글의 구성이 되게 이상하지 않아? 태어난 게 먼저여야지. 알라바마주의 D라는 곳에서 태어났답니다. 그리고 시카고로 이사를 했답니다. 그녀의 가족과. 그녀가 몇 살일 때? 세 살일 때. 그녀는 졸업했습니다. graduate라는 표현 뒤에 반드시 from까지 같이 씁시다. 스탠포드, 어, 스탠포드요.
와.
스탠포드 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뭐, 어떤 학위를 가지고? 화학공학을, 화학공학의 학위를 가지고요. 여러분 지금 화공과, 그쵸? 취업 깡패입니다. 그리고 Afro-American Studies를 여기에 대한 학위를 가지고요. African 미국인 연구겠죠? 그러니까 미국 흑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미스는 그녀의 맷, 이 사람 되게 대단한 사람입니다. 의학 학위를 받았답니다. 코넬, 코넬 의대에서요. 천구백팔십일 년에요. 자, 이 사람은 화공과, 화공, 그 다음에 Afro-American Studies, 의학, 그리고 Environmental Studies의 교수기도 하고 나사에도 있었습니다. 우주도 나갔네요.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근데 뭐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야? 넘어갑시다. 이십구 번입니다. 자, 어법 표현입니다. 여러분 동그라미 바로바로 쳐버릴게요. 첫 번째 lowered, A번에 lowered, B번에 where, C번에 요거 아닙니다. been seen.
오해하지 마세요. 전 욕을 잘 못합니다. 첫 번째 수중 카메라는, 아, 수중 사진은요. 아, 왜요? 아, 예. 그렇죠. 행복한 하루입니다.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요. 덥고요. 찝찝하고요. 에어컨을 틀었지만 전혀 느낄 수 없는 에어컨이야, 지금. 추워, 여기 우리 가운데 줄은. 시원해. 부럽다. 자, 첫 번째 수중 사진은요. Were taken. 찍었다? 찍혔다. 누구에 의해서? 영국 사람에 의해서. 근데 이름이 누구니? 윌리엄 톰슨이라는 이름을 가진 영국 사람에 의해서 찍혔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에 그는 동그라미 waterproofed, 방수했다. attached, 붙였다. and 내려보냈다. 됐습니까? 병렬 구조 보이죠? 동사 과거형 세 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간단한 상자형 카메라를 방수를 시켰고요. 그리고 그 카메라를 막대기에 붙였고, 그리고 그것을 Southern England, 남부 영국 해안가 바다 밑에 내려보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During 뭐 동안에 ten minute exposure. Exposure 하면 우리 태용이가 좋아하는 거잖아. 십 분의 노출 동안 카메라는 천천히 뭐로 쌓였다? 바닷물로 가득 찼다. 하지만 사진은 살아남았다. 수중사진이 태어났다. Near the surface. 전명구가 먼저 나와 있지 surface라는 하나의 선행사가 나와 있을 겁니다. 괄호 한번 칠게요. Where부터 어디까지? Light까지 괄호 치시면 됩니다. 그럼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우리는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뒤에 보세요. The water is clear. 주어, 동사, 주격보. 완전한 문장 나와 있네요. 하나 더. And there is enough light. 동사, 일형식 동사라고 얘기하죠. Light. 충분한 빛. 다시, 물이 깨끗하고 충분한 빛이 있는 표면 근처에서. 됐습니까? 관계부사 where 나와야 되고 뒤에 문장은 어떤 문장이 나온다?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이어진다. 자, 동그라미 it for to. 자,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For 의미상의 주어, to 진주어. 누가? 아마추어 사진사들이 굉장한 사진을 찍는 것은 꽤나 가능합니다. 뭘 가지고? With an inexpensive underwater camera. 비싸지 않은 수중 카메라 가지고 사진을 찍는 것은 가능합니다.
더 깊은 곳에서. 근데 그곳이 어떤 곳이야? It is dark and cool there. 춥고 어두운 곳에서. Photograph는, 사진이라는 것은 is the principal way. 뭐다? 주요한 방법이다. 뭐 하는 방법이다? Of ing 하는 방법입니다. 탐험하는 방법입니다. 뭐를? 미스테리한 이 깊은 바다 세계를요. 맞습니까? 그리고 나와 있는 문장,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 하나 나와 있어요. 컴마하고 ninety-five percent of which 하고 나와 있습니다. 절대 이 which 자리에 them이라든지 혹은 it이라든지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요? 문장에서 이미 동사는 나와 있잖아. has never been seen 이라는 동사 형태. 그 다음에 그 전에 is라는 동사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문장을 뭐 해줄 수 있는, 연결해 줄 수 있는 접속사가 있다, 없다? 없다. 그 접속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관계 대명사가 필요하다. 됐습니까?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죠. 그러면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이거야. ninety-five percent of which 하고 나와 있어. 저 which는 단수니 복수니? 단수죠. 왜? 뒤에 나와 있는 동사가 has라는 단수로 받았으니까요. 맞습니까? 이 which는 앞에 나와 있는 deep sea world라는 표현을 그대로 받고 있는 관계대명사였습니다. 됐어요? 이 깊은 바다 세계의 구십오 퍼센트는 절대 한 번도 이전에 뭐 된 적이 없다? 목격된 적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로지 뭐를 통해서만? 사진을 통해서만. 그렇죠? 순서 한번 나눠볼게요. 그렇게 어려운 순서 아닙니다. 첫 번째, the first water underwater photographs, 여기서부터요. 탐슨 아저씨까지요. 자, in eighteen fifty-six 여기서부터요. But the picture survived까지. Underwater photography 여기서부터요. 비싸지 않은 underwater camera까지요. At greater depth부터 맨 마지막까지 한번 보시고 맨 마지막 문장 여러분 있잖아. 이 문장을 한번 서술형으로 꼭 적어보셔야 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니? 한글로 이야기하면 엄청 쉽죠. 뭐에? 수중 카메라 사진이요. 수중 사진의 기원 하면 금방 가버리잖아. 영어로 하면 The origin of underwater photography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냥 한글만 알고 계시자고요. 기원. 삼십 번입니다.
네, 어휘입니다. 정답은 오 번으로 갑시다. Comfort라는 단어보다 여러분 이 자리에는 hurt라는 단어로 적어볼게요. 다치게 하다 hurt. Hulk 아니에요. Hurt. 째려보지 마세요.
저요?
네.
저 그냥 봤어요.
네.
네.
토르의 원래 이름이 뭐라고? 한글 이름이 뭐라고? 아, 한글 이름 뭐? 월, 뭐, 크리스 햄스워즈.
샘, 샘스, 맞을걸요?
아, 맞아. 그대가 좋아하는.
아니요, 샘.
아, 걔는 로키였구나. 로키 이마 왕 넓어.
아, 네.
아, 너무 심했어? 괜찮아. 너무 힘들다, 진짜. 힘들어가지고 막 아무 말이나 나오는 것 같아. 뇌에서 필터링 자체가 안 돼, 지금. 막 나와. 민주도 막 예뻐, 지금. 시야도 흐릿해지고 있어. 시야가 흐릿해지며 판단 능력이 상실되고 있으며, 그치? 괜찮아, 예뻐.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과 정반대의 행동을 저는 방금 했죠. 첫 번째 보세요. Honesty, 뭐는요?
정지.
정직이라는 것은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모든 강한 관계에서, 모든 강력한 관계에서의 근본적인 부분이다. 네, key sentence. Use it to your advantage. 그것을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사용하십시오. 뭐함으로써? By ing 함으로써. Being open, 열려있음으로써. 뭐에다가? What you feel, 네가 느끼는 것. 이 what 자리 뭐 안 된다고요?
네.
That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느끼고 있는 것에 열려있음으로써. And giving, 줌으로써. 뭐하고 연결되는지 보이죠? 뭐를 줌으로써? 진심 어린 의견을 줌으로써. 뭐 할 때? Asking 할 때? 아니, asked 할 때. 아니, 될 때. 요청 받을 때, 질문 받을 때라고 가야지 이 자리에다가 ing 형태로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접근, 얘들아, 이 접근이 뭐야? 그 전문장에 그대로 나와 있었습니다.
네, 여기요. Use it to your advantage by being open with what you feel and giving a truthful opinion when asked. 이 표현 그대로 this approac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 적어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 접근은 can help, 뭐 할 수 있다? 도와줘, 도와줄 수 있다. 준사역동사라고 얘기하죠. 목적어가 뭐 할 수 있도록? 목적격 보어할 수 있도록. escape 앞에다가 to escape 괜찮다. 맞죠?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뭐를? 불편한 사회적인 상황에서. 그리고 뭐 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만들도록 도와줄 수 있다. 오케이. escape and make. 병렬 구조 보이죠? 누구를? 친구를 만들도록. 누구와? 정직한 사람들과. 이 간단한 정책을 따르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바, 뭐? Never lie. 절대로 거짓말하지 마세요. 빈칸. When you develop a reputation, 당신이 어떤 명성을 쌓을 때, 뭐 한 것에 대해서? 전치사 ing 한 것에 대해서 동명사 보이시죠? 항상 진실을 말한다는 명성을 얻을 때, 평판을 얻을 때, you will enjoy, 당신은 즐길 겁니다. 강한 관계를, 뭐에 근거한? 신뢰를 기반으로 한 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즐기게 될 겁니다. 가주어 it, 진주어 to manipulate. Manipulate 여러분 조종하다라는 뜻이죠. 당신을 조종하는 것은 또한 매우 어려울 겁니다. 이 문장 우리 삽입으로 한번 빼버립시다. also라는 녀석 때문에. It will also be more difficult to manipulate you 라는 표현. People who lie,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get into trouble, 뭐 하게 된다? 위험에 빠지게 된다. 곤란하게 된다. 뭐 했을 때? 어떤 사람이 threatens, 뭐 할 때? 위협할 때, 뭐 하겠다고? 그들의 거짓말을 uncover, 폭로하겠다고. cover, 덮다라는 뜻이잖아요. uncover, 열다라는 뜻이죠. 됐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런 밑줄형 어휘에서는 반대의 단어 생각해 보시면 제일 편해요. 그렇죠? By living true to yourself, 당신 스스로에게, 당신 자신에게 진실되게 삶으로써 당신은 피할 수 있습니다. 많은 걱정거리들을요, 두통들을요, 문제거리들을요. 됐어요? 당신의 관계는 뭐로부터 자유로울 거야? 거짓말과 비밀의 도구로부터 자유로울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은 무슨 말이야? 거짓말하지 마. 진실되게 살아. 하는 거죠. 반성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진실되는 것에 대해서 당신의 친구들에게. No matter how, however 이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의 뜻이 아니야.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However painful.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이 painful 자리에 절대로 painfully라는 표현 나오면 안 됩니다. 왜? 동사 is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실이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당신의 친구에게 정직한 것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In the long term, 장기적으로 보면 lies with good intention. 이거에 헷갈리지 마. 좋은 의도를 가진 거짓말들은 편안하게 한다? 무슨 말이야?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뭐, 하라, 뭐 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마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좋은 의도, 요 하나 단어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라고. 좋은 의도를 가진 거짓말들은 뭐 하게 한다? 다치게 한다, 사람들을. 훨씬 더 많이. much라는 표현 보이시죠? 뒤에 more이라는 비교급을 수식하고 있는 비교급 강조부사. Even, still, far, a lot, much까지. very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까지요. 훨씬 더 다치게 할 겁니다. 뭐보다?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요. 어렵습니까? 네. 순서 한번 잡아봅시다. 첫 번째 문장. Honest is the fun, is a fundamental. 여기서부터요. When asked까지 이렇게 한 단락 볼게요. 글쎄요. This approach부터 based on trust까지요. It will also 여기서부터요. Lies and secrets까지. Done부터 맨 마지막 단락까지 총 이렇게 네 개의 단락으로 여러분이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 정도는 여러분이 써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제, 뭐가? 정직. 굳건한 인간 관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하나 더. 그러면 키워드 정직, 인간관계, 긍정. 됐어요? 이놈이 마치 문자 같다? 너, 로맨틱, 성공 뭐 이런 거야? 정직, 인간관계, 긍정적. 됐습니까?
네.